여러분, 아, 제가 콜오브듀티 짱팬으로서 참, 아, 기쁘네요. 제가 그 저번에 키보드 영상 올렸잖아요. 그 다음 주에 제가 할로윈 이벤트, 콜오브듀티 모던워페어 이벤트를 참가했는데 거기서 키보드를 당첨된, 장, 당첨된 겁니다. 키보드를 샀는데 키보드가 또 와버렸네? 일단은 와, 박스부터 딱 모던워페어 써져 있는 게, 아, 참, 이 박스도 버리지 말고 갖고 있어야겠네요. 자, 그러면은 박스부터 둘러봅시다. 버리고. 자, 일단은 기종은 CK 칠백이라는 기종인 것 같네요. 아, 여기 콜오브듀티 딱 써져 있고, 아, 뒷면에는 일반 키보드 박스하고 똑같이 돼 있는데 위에 모던워페어 써져 있네요. 아, 참, 박스부터 멋지다, 모던워페어. 자, 가위로 그냥 여기를 싹 뚝. 좋아요. 열어봅시다. 어? 제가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되네요. 열고 올게요. 좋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. 따단 딴 따단. 아, 이거 이렇게 뭔가로 감싸져 있네요. 일단 본체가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본체 옆에 갖다 놓고, 박스 밑에는 제가 저번에 키보드 샀을 때랑 똑같은 거 들어있네요. 키 리무버하고 청소하는 거, 이것도. 그 다음에 똑같은 설명서였죠, 안에 내부에. 일단 이건 여기 넣고, 이거 키 리무버도 안 쓸 거니까 넣어놓도록 할게요. 박스는 아주 잘 닫아가지고 일단 옆에다 둘게요. 자, 한번 열어봅시다. 와, 플라스틱 뭔가로 감싸져 있네요. 이렇게 덮는 건데 이거는 보관할 때 위에 먼지 안 쌓이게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이거는 박스에 안 넣고 가지고 있어야겠어요.
자, 일단 키보드를 한번 살펴봅시다. 더블유에이에스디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, 멀리서 보면 이제 여기에 모던워페어 써져있죠. 이렇게 엠 더블유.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이제 또 이름이 새겨져 있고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뭐야 이거. 이에스씨가 뭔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마크로 표시되어 있네요. 이거 뭘까요? 아는 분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자, 일단은 이것도 광축식이더라고요. 일단 느낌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게 살짝 더 통통 튀는 느낌이 나긴 해요. 근데 얘도 뭐 그렇게 나쁜 느낌은 아닙니다. 좋아요. 자, 이렇게 펼쳐주시고, 그러면은 또 샀으니까 한번 연결해 봐야겠죠? 저, 또, 아, 지금 발견한 거. 찍찍이도 모던워페어가 써졌네요. 그러면은 제 핸드폰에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또 내 핸드폰이 희생을 하게 되는구만. 전력을 아주 소비하게 말이야. 따단. 핸드폰에 적용하질 않는구만. 이럴 수가. 핸드폰에, 어! 됐다! 아, 이렇게 파란색으로 쫙 되네요. 빛 바꿀 수 있어? 숨쉬기. 아, 이거는 제 거하고 똑같네요. 파, 색이 파란색일 뿐이네. 이렇게 파란색으로만 돼 있는 것도 괜찮네요. 나 옆에는 제 거보다 살짝 더 깐진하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지나가는 형식으로 레인보우가 좀 있네요. 이거 옆에 있는 거는 제 거보다 멋진 것 같아요. 저는 살짝 이렇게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. 와, 일단은 파란색이 모던워페어 키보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액티비전 사랑해요. 블리자드 사랑해요. 고마, 보내줘서 고마워요.